아, 얘는 그래도 시장이 밀린다고 해도 오른 게 없으니 그래도 실적이 좋으니까 어떻게 안 밀리겠지. 그런 것들이 꼭 있거든. 이제 우리가 이제 오늘 배워볼 시간은 그 부분을 여러분 한번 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가격은 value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뭐 모멘텀, 어떤 뭐 이제 상승 모멘텀 이렇게 이야기하고 valuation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value 이제 가치적인 측면을 볼 때는 PER라는 게 보통 일반적으로, 그다음 PBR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쓰이는 이제 두 가지예요. 그 다음에 중간에 뭐 ROE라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이미 뭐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이게 근데 왜 중요하냐면 요즘에는 우리가 그 제가 이제 시황 써드리면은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 나오죠. 저PER라는 거, 그죠? 그러니까 PER가 낮다. 고PER 같은 경우는 PER가 높다. PER는 여러분들 흑자 기업만 우리가 산출할 수 있습니다. 적자는 PER가 아예 없어요. 왜? 요 EPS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 PER라는 거는 주가를 EPS 주당순이익으로 나눈 거고, 이 주당순이익은 뭐야? 당기순이익을 주식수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당기순이익이 여러분들 언제 나와? 연초에 나오잖아. 작년 실적이 올해 초에, 그죠? 그럼 2020년 실적이 만약에 100억이다. 근데 이제 주식수를 이제 나눈 게 여러분들 뭐예요? EPS죠. 한 주에 얘네들은 얼마 벌었냐? 그거를 이제 주가로 나누면 그게 이제 PER라는 거죠. 이게 낮을수록 뭐 주식은 저평가돼 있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은 성장성이 높은 게 가격이 막 뛰기도 하잖아. 바이오 같이. 야, 이거 하나 개발하면 대박이야. 그러니까 마치 무슨 우리가 그런 생각하듯이, 야, 우리가 로또 사고서 로또 당첨되면 대박이야 하는 것처럼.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성장성은 없는데 꾸준하게 안정적으로 가는 애들 있잖아요. 현금 부자들, 그죠? 부동산 부자들. 그런 애들은 갖고 있는 자산이 너무 많아 사실. 근데 이제 성장성이 없다는 이유로 주가가 많이 못 가죠. 변동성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제 이런 애들이 움직인다라는 거죠. 자산 많고 돈 잘 버는 애들. 그게 여러분들 value다. 저 PER, 저 PBR, 이 부분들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PER 같은 경우는 평균 PER이라는 게 여러분도 있어요. 산업마다 좀 달라요. 뭐 10배짜리도 있고 20배짜리도 있고 30배짜리도 있고. 그러니까 지금 뭐 낮으면은 우리가 저평가돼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좀 시기마다 좀 달라요. 시기마다 달라. 그러니까 지금처럼 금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는 저PER 관련주가 여러분들 유망한 거예요. 금리가 올라가는 구간에서. 대신 금리가 빠지는 구간에서는 뭐 고PER 관련주, 우리가 성장주의 어떤 집중을 해야 되는 거지. 일단 기본적인 이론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 PER 3배짜리 갖고 있는데 몰빵해놨는데 아예 안 가는 경우도 생겨요. 그러니까 시장의 어떤 특징을 이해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유동성만 풍부하고 시장에 그냥 테마주만 움직이면 그런 거 무시되면서 움직이거든. 근데 지금은 이게 다 섞여 있어요. 테마주도 가고 싼 종목도 가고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지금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를 지금 아셔야 돼요. 저PER. 그러면 PER가 무조건 뭐 하면 싸냐라는 기준은 그러니까 10배 미만이다라고 보면은 일단은 저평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보다 이상이면 산업을 보고 어떤 사업을 하는지 또 봐야 되는 거고.
그 상장기업 중에 그런 기업들도 있어요. 어떤 산에 소나무가 몇만 그루가 있어요. 근데 소나무 되게 비싸잖아요. 한 그루에 한 100만 원씩 하나? 뭐 되게 비싸요. 아무튼 소나무가 몇만 그루가 있어. 그러면 이게 뭐야? 자산 가치잖아. 그런 부분들도 여러분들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상황들도 생긴단 말이지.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사업을 해서 돈은 못 벌지만 갖고 있는 자산이 많은 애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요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PBR이 1.12다 라고 지금 보시면 주가, 그 다음에 이제 주당 순자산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걸로 이제 나눠 보면 이제 PBR이 이제 나와지는데, PBR은 1 이하가 여러분들 뭐예요? 저평가로 취급받는 거예요. 1 이하, 1보다 높으면, 그러니까 만약 PBR이 10이다. 이거는 그러면 자산가치 대비 주가는 굉장히 높은 상황이죠. 그럼 그때는 뭘 봐야 되느냐? PER를 보거나 내지는 그 사업의 어떤 사업가치, 이제 그것들을 좀 봐야 돼요. 근데 이제 PER도 싸고 PBR도 싸. 그러면 우리가 뭐야? 아, 그러면 최소한 망하지 않으면 주가가 어떻게 올라갈 수 있겠구나 할 수 있는 어떤 상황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왜 산출이 되냐면, 만약에 1 미만이다, 0.5다. 그러면 이 회사 시가총액이 날라가도 갖고 있는 게 여러분들 뭐예요? 자산이 2배나 있다는 얘기예요. 1이어야 자산, 그러니까 현재 주가, 그러니까 시가총액과 자산 가치랑 등가 같다는 얘기지. 1이어야 높으면 주가가 더 비싼 거고, 1보다 낮으면 자산이 더 많은 거예요. 그럼 0.5, 현재 주가보다 뭐 자산이 2배 많은 거네. 그럼 현재 주가가 만약에 최악으로 치닫는다 하더라도 자산이 많으니까 이거는 뭔가 할 수 있어. 이제 그로 인해서 나오게 된 지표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PBR 같은 경우는 항상 저평가인 데가 이제 금융섹터죠. 은행 같은 경우. 고객들의 예금 받아서 대출해갖고 돈 버는 구조가 은행이잖아. 근데 이제 그게 PBR 자산으로 잡히죠. 이제 요 부분도 좀 아셔야 돼요. ROE 뭐 이런 것들도 있는데, 자본금 대비 이익률이 얼마냐. 그러니까 내가 자본금이 만약에 여러분들 100억이야. 근데 이익이 어떤 회사는 20억인데 어떤 회사는 2억이야. 그러면 뭐예요? 똑같은 자본 갖고 얘는 돈 더 많이 벌어. 그럼 얘는 20억 버는 애는 뭐야? ROE가 당연히 20%로 높겠죠. 그러면 당연히 같은 돈으로 더 효율이 극대화되니까 평가를 잘 받겠지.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차이가 분명히 있어요. 여러분들 HTS 다 있으시죠? HTS 다 있으시고요. HTS 있는데 여기서 한번 좀 내용을 볼게요. 여기 HTS 들어오시면은 FN 가이드라고 여러분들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업 분석 누르시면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업의 재무 상태를 볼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금융지주를 제가 쳤어. 은행이죠. 자, PER이 얼마? 4.82. 그 다음에 12M PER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1년 forward PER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지난 거고 앞으로 예상 컨센서스로 PER을 산출한 값이에요. 4.5죠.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 10배 미만은 저평가다. 그죠? PBR은 뭐 0.4네. 1 미만은 싸다 그랬는데 0.4야. 그러니까 은행주는 지금 여러분들 뭐야? 비싼 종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금리가 올라가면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섹터 중에 하나가 이거죠.
은행, 보험, 그 다음에 그 이외에 또 저PER, 저PBR주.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가 이제 전통적으로 저 PER, 뭐 PBR 종목들이 있는데 은행이 굉장히 싸요. 지금 근데 보시면 철강 소재가 아직도 자산 가치 대비 여러분들 주가가 그렇게 높은 수준이 아니거든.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금융이 굉장히 싸지, 그죠? PER도 싸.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뭐 철강금속도 역시나 또 이렇게 돼 있네. 운수장비라는 건 자동차랑 조선입니다. 근데 지금은 자동차 자산 가치가 어떻게, 조선도 마찬가지고. 근데 조선이 지금 사실 싼 자리 같지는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 다음에 유통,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뭐 롯데나 신세계, 코로나가 없어지면 누구나 다 유통이 올라갈 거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다 지금 어떻게 돼 있어? 싸잖아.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PER이 우리나라 코스피가 32배예요. 32배예요. 근데 여기 보면 헬스케어 이런 것들은 86이고 PBR이 어떻게 6배잖아. 그죠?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자칫 잘못하다 금리 올라가면 또 빠질 가능성이 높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금리가 지금 올라갈 수도 있고 조금 밀릴 수도 있지만 급락할 가능성은 크지 않은 자리인 거지, 따지고 보면. 그러면 나는 포트를 뭘로 만들어야겠어? 요렇게 PBR, 그러니까 싼 종목들, 그러니까 value상 싼 종목들, 그런 것들을 어떻게 포트에는 좀 담아 놓든가 아니면 아예 매매를 그냥 안 하든가, 둘 중에 뭐 하나, 뭐 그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쉽죠? 운수장비, 유통업, 전기가스 뭐 한국가스공사나 뭐 한국전력 이런 애들 있죠. 그다음 뭐 삼천리, 그러니까 이런 애 유틸리티 업체들은 자산이 굉장히 많지. 지금 뭐 돈을 굉장히 많이 벌고 있다라기보다 자산이 싸요. 건설도 0.8이에요. 통신 0.75, 금융업, 금융 같은 은행주, 뭐 지금 보험 이런 것들. 그러니까 금융은 사실 다 싸요 지금. 증권, 은행, 보험 다 저렴해요. 근데 지금 창투산 너무 비싸졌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보면서 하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그러니까 포트는 여러분들 이게 좀 우리가 섞여 있어야 돼 지금은. 왜? 금리가 올라가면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는 금리가 올라가면 유동성이 회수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내용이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내용은 아니는데 관심이 없던 분들이 이 내용을 들으면 머리 아프거든. 시장에 돈이 많이 풀렸어. 주가가 올라가겠지. 근데 시장에 있는 돈이 무한정 계속 풀릴 수는 없잖아. 회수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출 받아서 주식하시는 분들 계시잖아. 그죠? 그럼 대출 받아서 주식하면 그거 어떻게 나중에 갚아야 되잖아. 비슷합니다. 그러면 이제 회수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회수될 때는 가장 먼저 매도하는 게 결국 뭐예요? 성장주를 먼저 매도한다고. 왜? 돈은 못 버는데 기대감 때문에 올랐으니까 얘를 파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근에 나스닥이나 우리나라도 그 영향을 많이 받은 거지. 대신 뭐가 올라가? 실적주가 올라가는 거예요. 돈 잘 버는 애들. 야, 그래도 얘네들은 자산 가치도 있고 실적도 좋으니까 금리가 올라가도 충격이 덜하겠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하시겠죠? 곰곰이 여러분들 이해하시면서 넘어가셔야 됩니다.